So you can keep trying to knock me down, but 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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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 it off. You're losing sleep, trying to bring me down, but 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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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 it off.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재국입니다. 네, 오늘은 스위스의 동화 속 같은 마을, 또 그 마을을 배경으로 쓰여진 동화 한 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스위스에서 공부를 하신 고신대학교 강용원 교수님께서 쓰신 글에 의하면 스위스의 과르다라는 마을은 유명한 그림책 이야기의 무대가 된 곳으로 천구백팔십오 년에 스위스의 문화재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아주 아름다운 마을이라고 합니다. 과르다 집들은 대부분 십팔 세기 중반부터 십구 세기에 걸쳐서 지어진 건축들로서 모든 그 건물이 그라우빈덴 혹은 다른 말로 엥가딘 지방인데, 그라우빈덴 지방의 전통적인 스그라피토 기법으로 꾸며져 있어서 역사적으로도 가치가 매우 높으며 예쁜 집들과 또 창가를 장식한 여러 가지 갖가지 꽃들, 또 한적한 골목길은 정말 동화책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과르다 기차역에서 내려가지고 다시 우편버스로 이동을 해야 하는 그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과르다는 인강, 영어로 아이엔엔입니다. 인강 골짜기에서 약 삼백 미터 높이에 있는 양지바른 남향 마을이라고 합니다. 잘 닦여져 있는 산책길은 마을에서부터 전원지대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이 과르다 마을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스위스의 바크상을 수상했을 만큼 아름다운 마을로 마을 사람들은 매우 환대적이고 또 이 마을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스위스 자체가 참 아름다운데 그 스위스에서도 아름다운 마을로 지정이 되었다고 하니까 가히 짐작이 가겠죠. 이 동화와 같은 과르다 마을은 실제로 우즐리의 종소리라는 동화의 배경이 되었으며 이 산책길은 이 동화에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즐리의 종소리, 이 책입니다. 예.
예, 이 작품은 예, 스위스 알프스 소녀 하이디, 이 하이디 이후 어린이를 위한 음, 가장 유명하고 성공적인 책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천십오 년 시월에는 영화로도 어, 제작된 동화이기도 합니다. 셸리나 쉰체란 작가가 이야기를 쓰고 스위스의 대표 화가 알로이스 카리제트가 그림을 그린 이 그림책 이야기, 딸랑거리는 우즐리, A Bell for Ursli, 우리 한국에서는 우즐리의 종소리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작품은 어, 발간된 이후로 많은 언어로 번역이 되었는데 약 백만 부 이상이 팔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야기 내용은 이렇습니다. 에, 산속 가난하고 조그마한 마을에 우즐리라고 하는 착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우즐리, U R S L I, 우즐리인데 이 아이는 음, 여기서 살았는데 봄이 되면 마을에서는 봄맞이 축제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마을 소년들은 어깨에 종을 메고 어, 거리를 행진하면서 어, 종을 울려서 추운 겨울을 몰아내는 행사입니다. 삼월 첫날에 열리는 칼란다 마르체라는 이 축제는 어, 스위스 엥가딘 지방에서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하나의 풍습 같은 하나의 연례 행사였습니다. 축제날 마을 아이들은 어깨에 종을 메고 집집마다 돌면서 기운차게 종을 울리면서 추운 겨울을 몰아낸다고 합니다. 우즐리는 집과 농장 일을 아버지 어머니 일을 좀 도와주고 이제 그 일을 마치고 마을 광장으로 달려가서 이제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놀다가 내일 축제에 사용할 종을 받게 됩니다. 우즐리는 커다란 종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우즐리는 다른 친구들에게 밀려서 소의 목에 다는 아주 작은 종, 카우벨, 이 작은 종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몰려와서 딸랑딸랑 우즐리, 맨 꼴찌에서는 우즐리 딸랑딸랑 이렇게 놀려댑니다. 내일 행사에서 우즐리는 딸랑거리는 작은 종을 메고 다른 아이들 맨 뒤쪽에 따라가야만 했습니다. 축제 때마다 큰 아이들은 맨 앞줄에 서서 자랑스럽게 커다란 종을 울리고 으시대면서 걸어갑니다.
이제 작은 종을 받고 마음에 큰 상처를 입은 우즐리는 지난 봄에 갔던 오두막집 그 산장을 생각해 냈습니다. 아, 가족들이 여름에만 사용하는 오두막 산장인데 그곳에는 하나의 큰 종이 벽에 달려 있는 것을 우즐리가 생각하게 된 것이죠. 아, 우즐리는 어두운 밤에 혼자서 위험을 무릅쓰고 그 종을 찾으러 산장으로 올라갔습니다. 어, 그 길은 아주 두꺼운 눈이 덮여져 있는 그런 길인데 눈 사이로 매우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아, 위험을 무릅쓰고 간신히 오두막 산장에 도착한 우즐리는 어, 벽에 걸린 그 크고 멋진 종을 떼내었습니다. 어, 종을 흔들자 크고 맑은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근데 우즐리는 갑자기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뒤져보니까 빵 한 조각이 나왔습니다. 그 빵 한 조각을 먹고 피곤에 지쳐서 지푸라기 침대 위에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한편 부모님과 마을 사람들은 우즐리가 갑자기 없어졌으니까 걱정을 많이 하면서 온 동네 사람들이 우즐리를 찾아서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러나 찾지를 못했습니다. 엄마 아빠는 우즐리 때문에 염려가 되어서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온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오두막 산장에서 잠이 든 우즐리는 다음날 아침 이제 일어나서 그 큰 종을 들고 마을로 내려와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 걱정하던 우즐리의 엄마 아빠는 우즐리를 보고 껴안고 와락 껴안고 매우 기뻐합니다. 이윽고 축제가 시작되고 우즐리가 제일 큰 종을 메고 맨 앞장에 서서 행진을 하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라면서 우리를 보면서 즐거워하고 했습니다. 이제 축제가 끝나고 우즐리의 세 식구는 식탁에 앉아서 맛있는 음식, 음식을 먹으면서 우즐리가 했던 용감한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식구끼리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서 이 작품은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의 주인공 우즐리는 가장 작은 종을 가지고 친구들의 놀림을 당하고 자존심이 몹시 상했지만 아, 그들을 원망하지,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혼자서 지혜와 용기를 내어서 가장 큰 종을 가지게 되고 어, 또한 자존심을 지켜내게 되었습니다. 고요하고 정적이 흐르는 마을에 에, 우즐리 용기는 참으로 박진감 있고 에너지가 넘치며 자신이 처한 상황을 용감하게 개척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잔잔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우즐리의 부모님들도 밤새 걱정을 끼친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이를 꾸중하기보다는 아주 따뜻하게 포옹하며 환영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동화는 어른들에게도 교훈을 주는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즉, 부모들의 아이에 대한 믿음과 사랑의 마음이 아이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었던 것입니다. 끝으로 이 책을 통해서 다른 나라에서 열리는 색다른 축제를 접하는 동시에 코로나로 얼어붙은 마음들이 차가운 겨울을 계절을 지나서 봄을 즐기듯이 따뜻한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